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사 서수빈입니다. 오늘은요, 우리 인사 표현부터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우리 사람들을 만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인사잖아요. 자, 중국어로 어떻게 하면 인사를 정확한 발음으로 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?
你好。
你好,你好. 자, 你好 할 때 你자가요, 바로 너, 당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好, 좋을 호자죠. 안녕하다, 좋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중국인들은 그냥 안녕하는 게 아니라 안녕 앞에 내가 인사하고 싶은 대상을 붙여서 너, 안녕 이렇게 인사를 한다는 거죠. 되게 신기하죠? 你好, 우리가 你好는 많이 알고 있어도 你好의 你자가 바로 너를 의미한다라는 건 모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你好, 안녕이란 인사고요. 제가 아까 好자가 좋다, 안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好자가요, 좋다라고 해서 나 너 좋아해 할 때 그 좋다 아니고요. 바로 good을 의미하는 좋다니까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자, 你好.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. 你好. 이 두 글자가 둘 다 삼성, 삼성이에요. 성조가 두 번 이렇게 꺾어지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발음하실 때는 你好라고 하시면 안 돼요. 목이 굉장히 아프겠죠. 우리 삼성, 삼성이 만났을 땐 앞에 삼성을 이성으로 위로 쭉 올려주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어떻게 발음하는 게 좋을까요? 你好,你好. 자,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你好 이거 아니죠? 자, 그럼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겠어요? 你好 시작. 네, 잘하셨습니다.
你好。
你好,你好. 잘 들어보셨죠? 你好, 안녕, 안녕하세요. 대답할 때도요, 똑같이 你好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굉장히 쉽죠? 상대방이 你好 했을 때 나는 你好라고 똑같이 대답해주면 된다라는 사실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자, 그럼 你好 우리 같이 한 번 더 천천히 따라해 볼까요? 你好 시작.
잘하셨습니다. 이번 시간에 이렇게 중국어로 인사하는 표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안녕이 있고요. 안녕하세요 라는 이 존칭 표현이 있죠. 그런데 중국에서는요, 내가 말하는 인사하는 대상에 상관없이 다 你好를 쓸 수 있다는 사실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배웠던 내용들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. 大家加油!